방금 들어온 외신 속보입니다. 시바이누가 세계 최대 거래소 바이낸스에 상장을 하게 됐습니다. 초대박 밈코인으로 알려진 시바이누는 올해 4분기에만 거의 100% 가까이 올랐고 지금도 상승 추세를 잘 유지하면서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상승세 제대로 타고 있는 이 시바이누의 바이낸스 상장 소식과 여러분들이 시바이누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를 자세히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냥 보기만 해도 돈 되는 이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시바이누 얘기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돈 좀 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매수할 수 있는 급등 종목 한번 찾아볼 건데요. 업비트 보시면 종목들도 너무 많고 도대체 뭐가 제일 좋은지 잘 모르겠죠. 게다가 상승하는 종목들도 몇 개 없어요. 보시다시피. 하지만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벌써 괜찮은 종목 뽑아서 이미 소통방에 올려드렸고 문자까지 보내드렸습니다. 영상 업로드 시간 차이가 있다 보니까 조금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아직도 매수하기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봐요. 우선 이틀 전에 나갔던 밀크 한번 보겠습니다. 밀크는 제가 이 영상에서 비트코인 쉬어갈 때 이 코인 급등 나옵니다. 세력들의 의도적인 개미털기 지금 빨리 매수하세요. 이렇게 영상 올려드렸고 제가 말씀드리고 바로 보시면 급등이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제가 뭐라고 했는지 영상 잠깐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알았어요. 이제 상승 초입입니다. 기존의 패닉 셀 방법과 달리 매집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돈을 써가면서 물량을 매집하기 시작했는데요. 가격을 올린 다음에 거래량 없이 하락을 시켜서 물량을 받고 다시 또 올리고 하락시켜서 물량 받고 이렇게 반복하는 모습이 보이시죠? 그리고 하방 대기 매수세도 지속적으로 확인이 되는 모습입니다. 현재 삼각수렴 패턴에서 원래는 이 수렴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데 어제 갑자기 비트코인 급락으로 인해서 전체 시장이 무너지면서 장대 음봉을 만들며 추세를 이탈을 했어요. 완전히 패턴을 깨버렸습니다. 근데 오늘 바로 추세를 회복해주는 모습이에요. 장대 양봉 만들면서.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세력들이 가격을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지금 알트코인 순환매장에서 다시 한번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상방 기대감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 말이 맞죠? 여기 삼각 수렴이 되는 이 자리에서 바로 반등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방금 보셨던 영상 190분께서 보셨는데 은근히 저한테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새벽까지 소통방 안내 다 해드렸고 소통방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께서 보시다시피 급등 종목 7시부터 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밀크 추가 경주마 종목으로 추천드렸고 14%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이분뿐만 아니라 다른 분, 도비는 자유예요. 이님도 지금 13일날 수요일날 경주마 코인 달라고 말씀드려가지고 밀크 줬고 이분은 18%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이렇게 제 소통방에 들어오시자마자 수익들 다 챙겨 가셨어요. 지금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아직도 제 소통방에 안 들어오신 분들 계시면요, 빨리 들어오셔서 산타랠리에 이분들처럼 수익 갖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급등 예상 코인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시장은 도미넌스가 크게 상승하고 나서 일부 조정을 받으면서 시장 자금들이 large cap 알트코인 쪽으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에이다라든지 폴카닷, 아발란체, 솔라나, 코스모스 등 시총이 큰 large cap 알트코인들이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음 순환매에서 시총이 크지 않은 스몰 캡 자발트 쪽으로 자금이 이동하면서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업비트 수익률 보시면은 슬슬 넘어오는 분위기가 보여요. 자발트 쪽으로. 지금 말씀드리는 종목은요, 최근에 보시다시피 신규 상장을 했고요. 상장 당시 1조가 넘는 거래 대금이 터지면서 오랜만에 상장빔다운 급등을 보여줬던 종목으로 지금은 상승분을 싹 다 반납하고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현재 보시다시피 저점과 고점을 올려주면서 우상향 흐름 나오고 있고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이평선 간의 수렴이 나오면서 곧 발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차트만 갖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보통 시장에서 동일한 메타끼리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한 메타가 크게 상승을 하면은 이 겹치는 메타의 토큰들이 순환 상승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코인 같은 경우에 최근 급등이 나왔던 이뮤터블 X와 동일한 메타로 alt 순환장에 맞춰서 이뮤터블 X에 있던 자금이 여기 지금 말씀드린 코인으로 들어오면서 시세적으로 강한 퍼포먼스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좋은 종목 매수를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당연히 매수를 해야겠죠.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디테일한 매수 매도 가이드라인 다 공유해 드리고 있고요. 이처럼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린 종목 외에도 업비트 전 종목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오르는 종목들이 포착이 되면 다른 전문가분들께서 소통방에다가 즉시 기가 막히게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올려드리고 문자까지 나가고 있습니다. 승률은 제 계좌로 말씀드릴게요. 보시면 전체 계좌 수익률 94%고요. 7억 5,300만원 수익 중에 있습니다. 개별 종목 수익률 보시면요. 솔라나 276%, 아발란체 226%, 체인링크 95%, 오브스가 68%, 그리고 시아코인 74%, 메타디움 74%, 블러가 59%, 밀크가 7%, 리플이 31%, 오늘 말씀드린 급등코인 마이너스 1% 정도 손실을 보고 있네요. 수익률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솔직히 여기서 솔라나라든지 아발란체 같은 종목 몇 개만 먹으면 세 달 안에 지금까지 코인으로 손실난 거 다 회복하고 계좌 시드 10배 이상까지 늘리는 것 일도 아닙니다. 그런데 안 할 이유가 없겠죠. 무조건 오르는 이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화면 하단에 더보기란을 보시면요, 채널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종목 받으실 연락처랑 성함, 그리고 실시간 시황 및 종목 올라가는 소통방 번호 1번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가 약 5조 원가량의 벌금 및 장펑자오 CEO의 사퇴 등을 합의하며 미국 시장을 떠나게 됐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의 가장 큰 걸림돌이었던 바이낸스가 미국 시장에서 정리가 되면서 이제 나스닥에 상장된 코인베이스의 영향력이 한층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되며 비트코인 현물 ETF 또한 승인이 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요, 다시 한번 시장 전체에 상승이 나올 거고 alt 불장이 시작될 겁니다. 근데 알트코인은 종목별 테마와 빠른 순환매가 특징이기 때문에 오르는 종목은 많아도 쉽게 접근하기는 어렵죠. 근데 이렇게 계좌 불리기 좋은 시기에 무슨 코인을 사야 할지, 그리고 손실나긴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보시면요, 채널 링크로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안내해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급등 예상 종목 한번 받아보세요. 제가 영상 시작하면서 여러분과 약속 하나 했죠. 평생 무료로 소통을 하고 무료로 수익 드리겠다고. 이 약속 끝까지 지킬 거니까 그냥 들어오셔서 이렇게 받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본격적으로 시바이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의 시바이누를 포함한 6개의 종목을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인 FDUSD에 대해서 상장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사실 이 조치는요, 미국 법원에서 바이낸스 USD 코인에 대해서 미등록 증권 판매 혐의 유죄가 확정을 내면서 팍소스가 바이낸스 USD 토큰 발행을 중단하게 됐단 말이죠. 그러면서 시바이누라든지 에이다 같이 인기 있는 암호화폐가 상장 폐지가 되었는데, 이 상장 폐지된 바이낸스 USD 코인에 대한 대안으로 FDUSD 이걸로 상장을 시킨다는 겁니다. 이번 상장으로 거래 경로가 확대가 되면서 유동성이 증가로 이어질 거고 가격 또한 올라가겠네요. 근데 이거 말고도 현재 시바이누는 지난 10월 저점에서부터 무려 100% 가까이 올랐음에도 아직까지 시장에 관심이 더해지면서 상승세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 이유 궁금하시지 않나요? 여기엔 시바이누의 공급 감소가 큰 몫을 하고 있는데요. 코인 마켓캡인데요. 시가총액 16위에 시바이누가 올라가 있죠. 전체 공급량은 5,893억 개라고 돼 있어요. 엄청나게 많죠. 사실 이 시바이누 같은 밈코인은 가격이 저렴한 대신에 수량을 많이 배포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눈여겨보실 건 다른 코인들을 봤을 때 여기 막대기 바가 있어요. 이렇게 이게 다 발행이 안 됐다는 얘기거든요. 이런 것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시바이누라든지 톤코인 그리고 다이 이런 코인 같은 경우에는 막대기가 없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이미 다 발행을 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 보세요. 이건 시바이누 코인이 얼마나 소각이 됐는지 보여주는 데이터인데요. 지금까지 발행된 총량이 여기 보시다시피 9,999억 개예요. 거의 1조 개 가까이가 되죠. 이 1조에 조금 안 되는 수량에서 4,104억 개, 즉 41%가량이 넘는 수량을 소각이 됐습니다. 여러분, 소각이 뭔지 아시죠? 아예 없어졌다는 거예요. 실제 발행한 코인은 이만큼인데 그 중에서 41% 코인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단순 계산으로도 전체 중에 41%만큼은 가격이 오르는 게 정상이잖아요. 시바이누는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큰 물량을 소각해 나가고 있고요. 시바이누는 코인 가치를 높이려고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큰 물량을 소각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시바이누는 이제 단순히 밈코인이라고 부르기가 어려워요. 왜냐면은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시바리움이라고 하는 자체 레이어 2 솔루션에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블록체인을 갖고 있어요. 생태계를 구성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도지코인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도지코인은 이더리움 블록체인에 얹혀서 새들어서 살고 있으니까. 이렇게 시바이누를 밀어주는데 어떻겠어요? 당연히 커뮤니티가 열성적으로 참여를 할 수밖에 없겠죠. 암호화폐 데이터 분석업체 센티먼트 자료에 따르면 최근 거래소 내에서 시바이누 공급량이 크게 줄었어요. 크게 줄었다고 하는데요. 빨간색 보이시나요, 이거? 이게 빨간색이 거래소 공급량인데 이게 6월달부터 현재까지 엄청나게 급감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러면 당연히 시바이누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겠죠. 공급은 줄고 수요는 느니까요. 게다가 이번에 조정이 나올 때 세력들까지 매집을 하고 있어요. 2,900억 마리의 대규모 시바견을 매수했다고 매수세가 유입이 됐습니다. 그리고 10일 날에는 무려 4조 2천억 개의 대규모 손바뀜이 일어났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여러 세력들이 앞다퉈서 끌어올리고 있는 시바이누는 오늘까지 지금 4일 연속 최근 이렇게 여러 세력들이 앞다퉈서 끌어올리고 시바이누는 오늘까지 이렇게 계속해서 상승 흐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아주 이번에 여기 저점에 대규모로 들어와가지고 전고점 넘고 아주 잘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래도 매수 안 하실 겁니까, 여러분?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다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기 오늘 이 구간 돌파가 나오게 되면요, 바로 one-way로 슈팅이 나올 거기 때문에 빨리 매수가 받아서 진입하시길 바랍니다. 다만 영상 녹화하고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섣불리 매매하지 마시고 더 정확한 근거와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무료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받아가신 다음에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료 정보방 들어오는 방법 간단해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보시면요, 저희 카카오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종목 받으실 번호랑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1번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바로 정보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구독자 이벤트 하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월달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을 할지 아니면 조정이 나올지 여러분들 생각을 좀 보내주세요. 영상 하단에 채널 링크로 비트코인 가격이 오를 것이다 라고 하면요, 여기 소통방 번호 1번 아니다 내릴 것이다 생각하시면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없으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그냥 편하게 숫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소중한 의견 주신 분들께는 제가 사비로 지금 리플 갖고 있는 것 중에 100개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삼식이었어요.